창세기 30장 나일이 자기가 야곱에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나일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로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느님이시니 내가 하느님을 대신하겠느냐. 나일이 이르되 내여종 비라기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보배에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며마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이여 피라를 남편에게 안리로주에 야곱에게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비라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나 이리 이르되 하느님이 내 억울함을 부시려고 내 호수를 들어서 내게 아들을 주였다 하고 이로 말며마 그의 이름을 다니라 하였으며. 나일의 시녀 비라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며 나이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그게 경쟁하여 이겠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내가 자기의 절차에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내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며 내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하시라 하였으며 내가 그 시녀 실버가 둘째 아들 야곱에게 나음에 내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로 하리로다고 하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비를 거둘 때두 베니 나가서 들에서 합반치를 얻어 그의 어머니 내에게 드렸더니 나일이 내에게 이르되 언니 아들로 합반치를 전구하노라 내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아들을 합반체도 빼앗고자 하느냐. 나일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 아들을 합반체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때 야곱이 들어서 돌아오매 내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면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아들을 합반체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내가 이르되 내가 내신으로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고 그의 이름을 이사가리라 하였으며 내가 다시 임신하여서 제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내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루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나이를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요한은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나일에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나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애삼촌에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애삼촌에게 한 일은 애삼촌이 하시나이다. 나반이 그에게 이르되 요하께서 너로 발며만 내게 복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이르되내 봄삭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줄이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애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애삼촌을 가축을 쳤는지 애삼촌이 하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예삼촌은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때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콤바다 요아께서 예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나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구 이르되 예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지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며 내가 다시 예삼촌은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예삼촌를양 떼에 들어다니며 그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품삯이되리이다 후일에 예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대답이되리이다 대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셔서 나반이르데 내가 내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순염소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중흰 바탕에 아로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중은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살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나반의 남은 양떼를 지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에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을 물 구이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뱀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름운 것을 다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나반의 양과 서로 마주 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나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 떼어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나바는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구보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닥터와 나이가 많았더라.